팬오션은 서울특별시 종로구에 위치한 해상 운송업체입니다. 팬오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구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사 점 칠이 퍼센트 하락한 사천삼백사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 대비 약 삼 점 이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 육천팔백칠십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육일 사천오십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 삼천구백육십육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팔월 구일 백삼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팬오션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십삼 점 칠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팔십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오백구십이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육백칠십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팔일 가장 많은 백오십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 가장 많은 백이십칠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십육 점 일육 퍼센트에서 약 십이 점 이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일 약 십육 점 사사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 약 십이 점 일칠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사조 원이며
이천십오 년 일조 대비 약 백육십일 점 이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사천칠백사십삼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이천이백구십삼억 대비 약 백육 점 팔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구 점 구팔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삼천오백이십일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사백오십오억 대비 약 육백칠십삼 점 일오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칠 점 사일 퍼센트입니다. 팬오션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육 점 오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사십이 점 사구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팔십사 점 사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영 점 사칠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영 점 팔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십일 점 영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사 점 삼사 퍼센트, 알오이는 칠 점 일삼 퍼센트입니다.
팬오션의 시가총액은 이조 삼천이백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삼십팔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이십이 위, 해상 운송업 기준 이 위입니다. 매출액은 사조 칠천오백삼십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팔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삼 위, 해상 운송업 기준 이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사천칠백사십삼억 구천육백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팔십팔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팔십오 위, 해상 운송업 기준 이 위입니다.
순이익은 삼천오백이십일억 사천팔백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팔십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팔십일 위, 해상 운송업 기준 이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팬오션에 대해 삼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메리츠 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칠천백 원을 제시하였고 하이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육천사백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육천팔백삼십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칠천백 원에서 육천칠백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육천삼백사십 원에서 사천삼백사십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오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지난 삼 년간 팬오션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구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삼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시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